나이가 들수록 가장 많이 불편을 겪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치아입니다. 씹는 힘이 약해지고 잇몸이 약해지면서 의치나 임플란트가 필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치과 치료는 비용이 만만치 않죠. 안녕하세요. 시니어 백세 TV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치과 치료비 지원 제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수백만 원을 더 쓰게 될 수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함께 출발하세요. 지원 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부에서는 노인분들을 위해 치과 치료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을 점점 확대해왔습니다. 대표적으로 틀니 지원과 임플란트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전액 본인 부담이었지만 현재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비용 부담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일부 지자체에서는 추가로 치과 진료비를 보조하거나 무료 검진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그럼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틀니 지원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모두 대상이 됩니다. 다만 진단 결과 틀니가 필요하다고 판단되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지원 역시 만 65세 이상부터 가능하며 평생 2개까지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잇몸뼈 상태나 전체적인 건강 상태에 따라 치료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치과에서 진료 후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지원 내용입니다. 틀니의 경우 전체 틀니는 평균 100만 원 이상이 드는 치료인데 건강보험이 적용되면 본인 부담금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부분 틀니 역시 비슷한 수준으로 비용이 크게 경감됩니다. 임플란트의 경우 개당 수백만 원이 드는 고가 치료인데 보험 적용 시 약 30% 정도만 본인 부담을 하면 됩니다. 이 덕분에 예전에는 큰 부담으로 치료를 미루셨던 분들도 훨씬 수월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청 방법은 특별히 필요치 않습니다. 별도의 행정기관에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치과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은 뒤 건강보험 자격이 확인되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다만 임플란트는 평생 2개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전 기록이 있는지는 건강보험공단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일부 지자체에서는 추가 지원을 제공하므로 거주지 주민센터나 보건소에 문의하면 더 많은 혜택을 챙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틀니와 임플란트 치료 시 건강보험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지자체에 따라서는 추가 보조도 가능합니다. 비용 부담 때문에 치료를 미루지 마시고 가까운 치과에서 상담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